안녕하세요, 엠피스입니다. 모두 디아블로포 재밌게 즐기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또는 유월 육일만 오매불망 기다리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죠. 모두 아시겠지만 디아블로포는 총 네 개의 난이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 세 번째인 악몽과 마지막 고행 난이도는 이전 두 개의 난이도와는 다르게 진입하려면 특정한 던전을 깨야 하죠. 근데 악몽은 그렇다고 쳐도 고행 진입은 어느 정도 까다로운 편입니다. 왜냐면 고행 난이도에 진입하려면 몰락한 사원을 깨야 하는데 이때 보스 encounter가 꽤 어려운 편이기 때문이죠. 특히 메타 빌드, 쉽게 말해 해당 직업군에서 가장 센, 이른바 주류 빌드를 하지 않는 분은 더더욱 그럴 겁니다. 게다가 던전 렙대인 칠십에 맞춰가는 경우라면 그나마 수월하겠지만 보통은 선조 티어 아이템 혹은 희귀 유니크를 빨리 먹기 위해 그보다 훨씬 낮은 레벨에 시도하는 게 현실이고, 그러다 보니 더 어렵게 느껴지는 편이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의 윤택한 플레이를 위해 다섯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자, 그러면 첫 번째 팁은 마인드 컨트롤입니다. 사실 별거 아니지만 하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느꼈어요. 일단 엘리아스는 피도 잘 빠지는 편이고 전투 타임에 제한이 없습니다. 거기에다가 패턴도 복잡하지 않고 단순한 편이에요. 그런데 오히려 복잡한 건 빨리 클리어하려는 유저의 마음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빨리 엘리아스 본체에다 딜을 넣으려고 억지로 딜각을 만들다가 죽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 필요하다면 충분히 필드를 뱅글뱅글 돌아도 괜찮으니까 여유롭게 플레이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팁은 간단한 패턴 분석입니다. 일단 엘리아스가 쓰는 패턴은 크게 세 개입니다. 하나는 쫄소환이고 두 번째는 바닥, 세 번째는 시종일관 날려대는 불덩이죠. 그래서 먼저 쫄부터 알아보면 엘리아스는 주기적으로 총 세 종류의 하수인을 소환합니다. 바로 저글링, 서큐버스, 그리고 폭군이죠. 그런데 저글링과 폭군의 경우에는 비교적 단순하고 잡는 것도 어렵지가 않습니다. 다만 서큐버스는 특히 근접 빌드의 경우 상당히 까다로울 수 있죠. 왜냐면 계속 뒷무빙 치면서 딜을 하기 어렵게 만드는 데다 뭔가를 계속 날려대는데 이게 따라오기도 하고 엄청 아파요. 그러니 버프기가 있는 경우라면 타이밍을 보다가 이 서큐버스 때 버프기를 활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서큐버스 타이밍은 몇 번 try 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알게 될 것입니다. 한편 두 번째 패턴은 바닥인데 무식하게 아파요. 그리고 별다른 대처를 할 게 없죠. 그냥 피해주셔야 하겠습니다. 그러니 이동기를 지나치게 아끼지는 말되 낭비하지도 않다가 필요한 경우에 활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세 번째 패턴인 불덩이입니다. 엘리아스는 전투간 주기적으로 불덩이를 세 가지 방식으로 날리는데 하나는 타겟형이고 다른 둘은 그냥 필드 전체에 뿌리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일단 두 종류의 필드 전체에 뿌려대는 건 그냥 뒤로 빠지시면 돼요. 그러면 불덩이 사이의 간격이 넓어지니 대처가 그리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골치 아픈 건 타겟형이죠. 일단 이 타겟형 불덩이는 붙어있는 경우에는 뒷무빙을 살짝 하면서 피해주시면 어려울 게 없습니다.
다만 어려운 순간은 다른 패턴과 겹칠 때죠. 이를테면 서큐버스나 각종 바닥 등을 피해서 엘리아스와 떨어져 있을 때 엘리아스가 화면 밖에서 날리는 것들입니다. 그러니 가능하다면 엘리아스를 계속 시야 안에 넣어주시되 만약 그게 불가능한 상황이라면 계속 한자리에 머물지 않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조금이라도 움직이고 있다면 모든 타수를 다 맞는 경우가 벌어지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 팁인 레벨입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렸지만 던전의 몬스터 레벨이 칠십입니다. 그러니 최소한 육십 정도는 찍고 가시는 게 좋아요. 아무래도 파라곤 포인트를 어느 정도는 할당하고 가야 생존이든 딜이든 만족할 수가 있죠. 그리고 또 파라곤만큼 중요한 건 육십 레벨의 물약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당장 저부터가 당시 재료가 없어서 육십임에도 물약을 업그레이드하지 않고 try를 했는데 나중 가서 물약을 업그레이드하고 나니 엄청 큰 차이를 느꼈습니다. 그러니 여러모로 육십 정도는 찍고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최소한 이 정도는 찍고 가라는 거지 또 육십에 갔는데도 어렵거나 못 깬다고 좌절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빌드에 따라 어려울 수 있는 거니까 그런 경우에는 그냥 육십사 또는 육십오 정도 찍고 가시면 한결 수월할 것입니다. 자, 다음 네 번째 팁은 버프입니다. 일단 엘리아스전에서 저희가 챙길 수 있는 버프는 크게 두 종류입니다. 바로 연금술사에게서 제작할 수 있는 비약이랑 향로죠. 저희는 비약을 통해 공속 등의 버프와 향로를 통해 최대 생명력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단적으로 말해 엄청난 차이를 가져옵니다. 그러니 이 버프 소모템들도 반드시 구비하고 시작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다만 버프 시간이 삼십 분, 이십 분으로 제한이 있으니 바로 사용하시지 말고 일단 몇 번 정도는 패턴을 맞아보면서 감을 익히시다가 어느 정도 각이 보이면 그때 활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다섯 번째 팁인 아이템 세팅입니다. 일단 아이템 세팅은 각자의 직업에 각자의 빌드에 최선을 다해 세팅해주시면 돼요. 다만 제가 말씀드릴 건 자칫 놓칠 수 있는 두 가지 포인트입니다. 먼저 하나는 업그레이드인데 아시겠지만 디아블로포에서는 아이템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아이템의 affix, 즉 옵션의 효과가 증가하죠. 그리고 이 중에서 특히 중요한 건 무기라는 점 잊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알피지 아이템의 근본은 역시 무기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신데 장신구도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바로 보석상인에게서 가능하죠. 그러니 이 점도 체크하시길 바라고 마찬가지로 보석상에게선 홈도 뚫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보유하고 계신 무기에 홈이 없다면 보석상에게서 이 홈도 뚫어주신다면 더욱 좋겠습니다. 한편 아이템 세팅의 두 번째 포인트는 jewel입니다. 아시겠지만 각종 저항의 경우에는 일단 장비를 통해 맞추는 게 기본입니다. 하지만 경우에 따라 그게 어려울 수 있죠. 그러니 그럴 때는 보석을 활용해서 저항을 챙겨주시길 바라고 특히 루비를 활용해 화염 저항을 충분히 챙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엘리아스 encounter에 대비한 다섯 가지 팁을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전히 고행으로 올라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엠피씨였습니다.